걷는다는 것은 단순히 발을 내딛는 행동이 아니라 균형을 잃고 다시 찾는 과정의 연속입니다. 몸이 앞으로 기울어지면 한 발을 내밀어 균형을 회복하고 무게 중심이 이동하면서 자연스럽게 다음 걸음이 이어지는 것이죠. 이 과정에서 무게 중심이 지나치게 흔들리면 에너지가 불필요하게 소모되고 균형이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인간의 몸은 원래 맨발로 걷는 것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현대적인 신발, 특히 뒤꿈치가 높은 신발을 신게 되면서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리는 문제가 생깁니다. 이렇게 되면 발목과 무릎, 나아가 척추까지 불균형한 압력을 받게 되고 족저근막염이나 무릎 통증 같은 다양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비바미 신발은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불필요한 높이를 없애고 무게중심이 자연스럽게 유지될 수 있도록 설계되었기 때문입니다. 신발이 아니라 몸이 균형을 잡도록 도와주는 방식이죠. 마치 맨발로 걸을 때처럼 땅과의 접촉을 최대한 자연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종아리에 알이 생기는 것도 잘못된 자세와 신발 선택과 관련이 깊습니다. 특히 하이힐이나 굽이 높은 신발을 신으면 몸이 앞쪽으로 기울어지고 이를 버티기 위해 종아리 근육이 과도하게 긴장하게 됩니다. 이 긴장이 반복되면서 근육이 뭉치고 종아리 알이 형성되는 것이죠. 비바미 신발은 평평한 zero drop zero drop 구조를 가지고 있어 몸이 앞쪽으로 기울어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덕분에 종아리 근육이 불필요하게 긴장할 필요가 없고 다리 전체가 보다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발바닥이 지면을 부드럽게 치면서 걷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다리 부종 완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결국 걷기의 핵심은 균형입니다. 그리고 신발은 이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바미 신발은 단순한 보호 장치가 아니라 몸이 본래의 기능을 회복하도록 돕는 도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건강한 걸음을 위해 올바른 신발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